아니, 전판 없까 이거 씨.
안녕하세요, 범주월드입니다. 오늘은 할 것은 시원님과 한번 게임을, 아, 브롤스타즈를 한번 해볼게요.
나가봐.
응?
응.
왜 저희 팀인가요?
아이.
제가 여기 갈, 내가, 내가.
제. 이 나가.
응? 나갔어.
전설의 트롤러 번져.
받았어.
준비하려 하지 말고.
브롤볼하게?
아니, 이게 왜 떠? 추방.
왜?
잠시만.
날 왜 추방하는 거야?
다시.
브롤볼하게?
어우, 어, 또, 또 추방해버렸다.
브롤볼하게?
아니, 내 말 좀 들어봐, 제발. 이미 다른 팀이. 너 지금 모드 뭐야?
나? 브롤볼.
그래? 아, 뭐야? 뭐야? 깜짝아.
너 이거 왜 못해?
뭐를 못해?
이거 이 버튼 왜 나 안 돼?
니 지금 브롤볼 광고를 하고 있어.
아.
신선 안 할 거야, 걔야.
응?
어차피 니랑 나랑 못해, 지금. 다른 팀에 있어. 뭐냐? 그게 뭔 말이야?
누구가 엠브이피가 그거 되는지 한번 보자고.
여기서는 엠브이피 없어.
그, 최, 최후, 아니, 응.
여기서는 엠브이피 없는데요?
어.
우승자만 있는데요?
아, 진짜 엠버.
추가해줘.
근데 나 엠버 좀 먹고 싶긴 하다.
아, 뭐야! 내려. 뭐야, 쟤.
요!
뭐야?
엠버 진짜.
Hi. 컷. 갑니다. 왔어요.
아, 진짜!
아니, 씨. 아니! 아니, 뭐 이딴 데 있으면 어떡해.
다구리에 당한.
니 다구리 당하고 있다고 말을 해야지. 안 가지.
<laughs>
아니, 씨.
나 뭐 할까? 나니 할까?
추방이요. 말 안 들으면 추방이야. 싫어. 내 초대받아.
잠시만, 이거 뭐야?
내 초대받아, 임마.
오케이, 파.
땅땅땅. 땅땅땅. 응.
시원아.
응?
넌 언제부터 게임을 프로를 했어?
불안한 지 꽤, 꽤 됐지. 유튜브 올린 지는 얼마 안 됐지.
응. 이거.
신캐가 없지.
엠.
아니, 나 엠버 쓰레기야.
나 엠버 좋던데.
아니, 닌 안 써봤잖아.
그거 체험하기로 해가지고 했는데 좋던데.
음, 이건
연속 공격이잖아.
연속 공격이어도 그거 너무 빨리 달아. 중앙, 중앙 가지마, 중앙 가지마. 팔 비트 있거든? 얘 잡아.
이길 수 있어.
어, 아니. 야, 한 팀 없앴다. 아, 얘 왜 이렇게 느려?
난 아니니.
야, 그거 먹지 마!
아빠.
나랑 같이 먹어야지.
근데 리코가 왔는데요.
니 공격 안 하고 딴 애랑 공격하는데요.
음, 다행이네요.
진짜.
와, 아!
두 개 먹어놔.
너가 지킬 수 있어.
오면은 궁으로 때려버린다.
바로 말하.
이 녀석!
왜? 야, 그냥 뛰어!
애쉬, 애쉬. 이 자식. 이
이 자식, 제키!
오케이. 게일 할아버지! 게일 할아버지!
할아버지!
이게 바로 애들가 다.
음,
재밌다.
잘 아시네.
야, 이거 다음에 나 그거 받아야 돼.
뭐,
어, 들어.
드롭?
어.
음. 너 두 배 타임이야, 지금?
어, 지금 두 배야.
나도 지금 나도
이벤트 하나 봐.
하나 먹고.
같이 가. 어, 깜짝아.
저기, 뭐야, 얘들 뭐예요? 도망가!
너 튀어, 너 튀어.
도망가! 도망가!
거미잖아.
저리로 가.
걔 장난이야.
저리로 가세요.
그거 까고. 아니, 나 까지 마. 까지 마. 아, 그거 먹지 마. 내가 먹을게. 친구야? 그렇다고 혼자 가버리면
나 사나이. 사나이는 없다!
사나이는 노딱이라고?
없다고, 없다고.
<laughs> 사나이가 노딱이야?
아, 없다고 할거 없다.
와, 내 피치가 진짜 착실히 안 해.
누구가?
어씨.
뭐야?
나 지금 다구리인데? 오.
야, 나 다구리인데. 나 다구리라고.
제발 팔 초만, 팔 초만.
아!
누구한테 죽었어, 쟤? 쟤한테 죽었다고?
지금 한번 열 수 있지 않나? 어, 열 수 있네.
당연히 한 번에 열지.
영웅!
나 블링.
아, 영웅 떴는데 알프리모 이모티콘인가? 그거 나왔다.
엘프리모. 응.
이거 이제 할 수 있나? 크로마틱.
어, 나 실수로 추방 눌렀어.
아, 나 크로마트 삼, 삼백팔십육 개
응?
삼백팔십육.
크로마틱이 아직 삼백팔십육 개가 안 나왔어, 그냥.
응? 아니, 그거, 그거 뭐지? 그거, 그거 있잖아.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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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삼백팔십육 개.
그게 뭔데? 몰라.
그 코인 같은, 코인 막 오백 개 살 수 있는 거 삼백팔십육 개 모았다.
몰라, 인가. 니 쫓아갈 수 있다.
가자.
얘 매우 빠릅니다. 이속.
쫓아와봐요.
쫓아왔죠요. 쫓아왔지요.
와, 뭐예요?
와, 룰라! 룰라다!
야, 저건 먹어야 되지 않니?
룰, 룰라가 치스를? 으이! 힉!
다구리를 막는.
하이!
도망가야지, 그걸로!
잘못했어요, 잘못했어요, 잘못했어요. 아이!
아! 뭐야, 뭐야, 뭐야. 아! 일 초만.
일 초 만에 아닌데? 이 초였어.
아.
<laughs> 지금 집중, 집중해야겠다.
집중.
그러니까 집중 더 한대, 친구야.
<laughs> 집중. 어. 여기 퍼리, 이거 퍼리야, 뭐야?
뭐가?
응? 아닌가? 범준이의 일상.
야, 그,
안녕히 계세요!
타라고 했다니까. 타라고 했는데.
사나이는 그런 거.
너 아까 사나이는 없다며.
사나이는 생겼다.
사나이는 죽는다.
남자들이 빨리 죽는 이유.
어씨, 뭐야?
너 이길 수 있니? 와!
아니, 안 했어.
할아버지! 할아버지!
아니, 저거 타야지, 뭐해?
아.
아, 진짜, 진짜, 아. 타야지.
하하.
아니, 탔으면 살았잖아.
근데 그거 탄 시간이 있잖아.
니 죽기 전에 그거 올라갔어, 미안한데.
응.
그거 니 먹어.
먼저 가 있어.
바로 중앙. 그 타고 올 필요가 없네.
나 공성, 아, 달리기 느려.
공속인들. 잠시만. 어, 어, 에드가.
이보다!
이보, 이보 쌌어. 이보 쌌어. 어. 쌌어.
이보다!
이 쌌어. 이 쌌어.
도망가! 우와, 팔비다!
아, 중앙, 중앙 오니까 다구리야. 중앙 오니까 다구리야.
도망가!
아, 튀었어. 나 궁 썼어, 분명. 내 화면에선 궁 썼어.
버, 버그.
버그요?
중앙 한 개밖에 없네.
몇 번이죠?
어,
중앙 한 개만 가지 말자. 야, 중앙 가지 마. 한 개잖아.
난 할 수 있어요.
아, 너 또 다구리 당함. 바이. 수고요.
괜찮아. 사나이, 사나이야! 싸!
사나이는 죽습니다. 어?
벌써 쇼다운이라고.
벌써라고? Heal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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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al.
사나이들이 빨리 죽는.
Heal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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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al.
와, 이겼다.
이 바로 에드거 타임. 나쁜.
음, 뭐야?
아니 뭐해?
왜 나갔어?
뭐야? 왜 끊어졌어?
내가 버튼 눌렀나? 나 이거 들어왔어, 벌써.
뭐야?
벌써 거 들어왔어. 뭐라고? 뭐 할까? 뭐 할까, 뭐 할까? 이거 할까?
얘를 한번 사볼까? 이건 좀 아니겠지?
일 남았는데 한번 사봐.
일 아니야.
아, 칠인데. 어, 칠이잖아, 이거.
칠 아니야.
한번 해봐.
얘, 내 열다섯 개 있거든. 아. 하지만 이건 못 참지. 이거 사면은 한, 한 달 동안은 보석 안 쓰면 되겠다. 한 달 넘게요.
전설 블롤로 다 있어, 너?
응, 이제.
척 아니야, 그 다음?
어, 아니야, 저거 은근 좋아.
더그. 더, 더그
잠시만.
팔백오십, 이거도 구, 아, 구백오십, 구백오십, 구백오십.
얘도 구백오십이야, 친구야.
응. 더그가 낫지 않나, 근데? 근데 얘, 좀 쓸, 이건 진짜 쓸모없는 것 같던데, 난.
이게 순간이동할 수 있어.
응.
공몽에.
뭐 할 거야?
나는 부활, 부활하면 어차피 죽어.
더그, 더그, 더그 체력 많던데.
부활하면. 응? 체험. 체험요.
응?
연습 매치. 어, 연습 매치 말고. 연습 매치 말고, 친구야. 훈련장.
난 뭐 할까, 그러면? 윌로우 한번 해봐.
얘 오천이잖아.
윌로우 해봐.
얘 오천이야, 하면 안 돼?
그럼 훈련장에 윌로우 몇 체력 몇인지 한번 볼게. 너 그레이 봐.
아, 싫어. 나 윌로우 볼 거야.
얘 이천팔백 체력. 은근, 응.
원거리니까. 뭐야, 쟤 이제 대포 발사해? 어, 독, 독인데, 얘? 얘 독인데?
음, 좀 쓸만하긴.
얘 벽돌 독이야. 와우.
벽돌 할 수, 아, 벽돌 할 수 있나?
벽돌 독이니까 얘 해야겠다. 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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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야.
이거 뭔데? 뭐, 쓸만하. 야, 만약에 척이었으면 척할 거야, 너?
응.
한 판 더 하고 집 뺐다.
응.
오케이.
이 판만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.
응. 못했어, 뭐.
하, 오랜만에 한번 이걸 해볼까?
타라?
밤의 여신 타라.
타라 근데 잘해?
타라? 몰라, 오랜만이어서.
실력 남았는지 안 남았는지.
실력을 남았는지 한번. 얘가 옛, 내가 옛날엔 타라로 쓸고 다녔는데 에드거만 주구장창 업그레이드했거든.
엘프리모 발견?
엘프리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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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벨르, 아벨르, 벨르, 아벨르, 벨르, 벨르.
엘프리모! 나이스. 야, 저기, 저기, 저기. 저기 봐봐, 나를 봐. 걸렸어, 할아버지! 어디 가, 씨야.
쟤 뭐야?
<laughs> 나 희생을, 나 희생했다.
희생이 혓될 거야. 어!
<laughs>
아! 아! 할아버지는 죽었는데 내가 죽었어. <laughs> 일단 오늘 영상, 아니, 예.
오늘의 영상 안녕. 아, 오늘, <laughs>
오늘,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.
오늘의 영상 여기까지 안녕.
안녕.